안녕하세요. 주원스쿨의 박주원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이 단원 첫 번째 중단원의 생명활동과 에너지 후반에 나오는 탐구 실험 중에서 효모를 이용한 세포 관련 실험 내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 실험 내용은요, 수능에서 한 번도 출제가 된 적이 <laughs> 없었던 어, 내용이긴 하지만 이번에 이공일오 개정교육과정으로 바뀌면서 전체적인 생명과학의 양이 줄었죠. 그래서 아마도 이 실험 내용과 관련된 부분이 수능에서도 출제될 가능성이 이번에는 높아졌다라고 어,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내신을 준비하는 과정이든 수능을 준비하는 과정이든 필수적으로 잡아야 될 실험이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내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내용을 보시면요. 일단 효모가 나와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또 어떤 개념과 헷갈려 하냐면 효소와 또 헷갈려요. 효소는 말 그대로 생명체 내에 존재하고 있는 촉매죠. 효모라는 생명체 안에 효소가 존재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해되겠죠? 그럼 이 실험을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들이 그 깔고 가야 할 배경 지식이 있습니다. 그 기본 지식 먼저 잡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효모라는 생명체는요, 우리가 일 단원에서도 다뤘다시피 단세포 생명체입니다. 됐죠? 그다음 두 번째로요. 자, 이러한 효모도 생명활동을 위해서는 반드시 세포호흡을 해야 되는데, 효모는 세포호흡을 두 가지를 전부 다 할 수 있습니다. 즉, 무산소호흡도 가능하고요, 유산소호흡도 가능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됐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모든 생명체들이 세포호흡으로 가장 많이 쓰는 물질이 바로 무슨 당? 그렇죠. 포도당이죠. 효모도 마찬가지고요. 이 포도당을 바탕으로 세포호흡을 할 텐데, 어, 무산소호흡과 유산소호흡 중에서 유산소 호흡을 먼저 잡고 들어가면 산소와 함께 반응시켜서 포도당을 완전 분해시키는 거죠. 그럼 그 결과 이산화탄소하고 물이 발생을 하고요. 주 목적은 뭐 만드는 거다? 그렇지. 에이티피를 만드는 거고요. 무산소 호흡에 비해서 다량의 에너지를 꺼내는 과정이기 때문에 에이티피의 생산량은 훨씬 더 많겠죠. 그래서 숫자적으로 따지면은 서른여덟 개의 에이티피가 만들어집니다. 물론 숫자 자체는 중요하지 않아요. 많이 <laughs> 만들어진다. 그 다음에 여기에 저장하지 못한 에너지는 당연히 열에너지로 방출이 될 거고요. 자, 만약 효모한테요, 산소의 공급을 중단시켜버리면 효모는 이 포도당을 가지고 부득이하게 무산소호흡을 진행시킬 수밖에 없겠죠. 그럼 무산소호흡은 불완전 분해이기 때문에 포도당이 완전 분해되지 않고 중간에 분해되다가 남은 물질, 즉 무슨 물, 산물? 그렇지, 중간 산물이 만들어지게 되고요. 이 중간 산물의 종류가 몇 종류? 두 종류가 있다. 첫 번째가 에탄올하고요. 그 다음에 기체의 종류 이산화탄소가 발생한다라는 점이죠. 자, 그래서 효모 같은 경우는 무산소호흡이 됐든 유산소호흡이 됐든 공통적으로 기체인 이산화탄소가 만들어진다라는 거 기억을 좀 하시고요. 이산화탄소는 상온에서, 즉 이십 도씨 이상에서는 기체 상태가 되겠죠. 그래서 얘가 기체 형태로 발생을 하게 됩니다. 됐죠? 자, 그 다음 무산소 호흡도 주 목적은 에이티피를 만드는 건데 유산소 호흡에 비해서는 에너지를 뽑아내는 양이 적기 때문에 그만큼 에이티피의 생성량도 적겠죠. 그래서 얘가 서른여덟 개라면 얘는 그에 비해서 굉장히 적은 두 개밖에 생산하지 못하게 됩니다. 물론 여기에 저장하지 못한 에너지는 당연히 열에너지로 방출이 되겠죠. 자, 이 과정은요, 효모라는 세포 안에서 일어나는 과정이고요. 이 과정이든 이 과정이든 물질대사 과정이니까 당연히 효소가 관여를 하겠습니다. 이해되겠죠? 그 효모한테요, 포도당이 아니라 또 다른 물질이 예를 들면 설탕이라든지 갈락토스라는 물질을 줄 때가 있습니다. 실험상에서 이 내용이 나오기도 하거든요. 그럼 설탕이나 갈락토스나 포도당은요, 전체적으로 삼 대 영양소 중에서 탄수화물에 들어가는 물질입니다. 됐죠? 그래서 효모는 이거를 세포호흡으로 직접 활용을 못하고요. 직접 활용할 수 있는 물질은 포도당이기 때문에 효모는 이 설탕과 갈락토스를 세포호흡으로 이용을 하려면 이놈을 반드시 포도당으로 전환시킨 다음에 세포호흡에 이용을 하겠습니다. 그럼 효모의 입장에서는요, 설탕이나 갈락토스라는 물질을 줄 때보다 포도당을 줬을 때 세포호흡을 위한 효율성이 훨씬 높아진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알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또 생각을 하셔야 될 게요, 효모라는 단세포 생명체는 이런 기체 상태에서 생존할 수 없죠. 즉 물속에서 생존을 할 수 있습니다. 됐죠? 그 물속에서 이산화탄소가 발생을 하면요, 이산화탄소의 성질 자체가 화학적으로는 무극성입니다. 이때 주변의 물은요, 극성이죠. 극성이 무엇이고 무극성이 무엇입니까는 화학 시간에 다루는 거고요. 생명과학 시간에는 이런 개념 자체도 물어보지 않습니다만 이런 개념을 쓰는 이유가 있죠. 서로 간의 성질이 약간 다르다는 얘기죠. 그렇죠? 극성과 무극성은 서로 굉장히 친하지 않는 물질이야. 서로가 서로를 뭐 하려고? 밀어내려고 노력을 합니다. 됐죠? 그래서 이 두 물질은요, 서로 잘 섞이지 않습니다. 됐죠? 그 다음에 또 하나가요, 이 물은 상온에서 액체고요. 이산화탄소는요, 상온에서 기체죠. 물이라는 환경이 있고요. 이 물 속에 효모가 있고요. 효모가 포도당을 바탕으로 유산소호흡이 됐든 무산소호흡이 됐든 이산화탄소를 발생을 시킵니다. 그럼 이산화탄소가 필요 없으니까 버리겠죠? 그럼 이산화탄소의 분자를 제가 이렇게 하얀색 점으로 찍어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주변은 물이죠. 물은 액체 상태의 물 분자들이 이렇게 존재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됐어요? 그러면 잘 섞이지 않는다는 얘기는요, 이산화탄소 분자와 물 분자가 서로 친하지 않기 때문에 서로가 서로를 밀어낸다 그랬지, 그치? 그럼 어떤 상황이 발생을 하냐면 이들이 서로 밀어내니까 잘 섞이지 않죠? 그러면 이산화탄소는 이산화탄소끼리 뭉치게 되고요. 이 안에 물 분자들도 사방으로 밀어내버리겠죠. 그럼 여기 주변을 물 분자가 이런 식으로 둘러싸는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이렇게요. 그러면 이산화탄소는 상온에서 기체죠. 물은 상온에서 액체이기 때문에 액체 속에 기체 덩어리가 형성되는 뭐가 만들어지냐면 기포가 생성이 됩니다.
물속에서 기포가 만들어지는 이유는 기체 상태의 분자와 액체 상태의 물 분자가 서로 친하지 않아서 섞이지 않기 때문에 기포가 형성이 되는 겁니다. 이해되겠죠? 이것도 기본적인 배경 지식으로 깔고 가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교재 삼십칠 쪽에 오른쪽에 조그만한 내용을 보시면요, 수산화 칼륨이라는 말이 나오게 됩니다. 자, 수산화 칼륨은요, 물에 녹으면 염기성 물질이 됩니다. 그럼 수산화 칼륨 수용액은 뭐냐면 수산화 칼륨을 물에다가 녹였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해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산화탄소는요, 얘가 산성 물질이고요. 이 염기성 물질과 산성 물질은 서로 굉장히 친합니다. 그래서 이산화탄소는 원래 물에 잘 녹지 못하죠. 아까 설명드렸죠. 근데 이 물속에다가 수산화칼륨을 집어넣어서 수산화칼륨 수용액을 만들면요, 이 수산화칼륨이 이산화탄소 워낙 친하기 때문에 주변에 존재하고 있는 이산화탄소를 이 안으로 끌어와서 이들과의 화학 반응을 유도시켜서 물에 굉장히 잘 녹도록 도와줍니다. 됐죠? 이게 화학적인 설명이고요. 생명과학 수준에서는 어떻게 설명을 하냐면, 이러한 특성 때문에 수산화칼륨은 이산화탄소를 흡수하는 기능을 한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이해되겠지? 수산화칼륨 수용액은요, 주변의 이산화탄소를 기가 막히게 흡수를 잘한다라는 점. 됐죠? 이런 배경 지식을 갖고 본격적으로 실험 내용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험 내용을 보면요, 실험 기구가 나오는데 실험 기구에 시험관이 있는데 시험관을 약간 휘어놓은 것과 같은 어, 이런 관이 나오게 되고요. 됐죠? 그럼 한쪽 끝은 뚫려 있고요, 한쪽 끝은 막혀 있습니다. 됐죠? 이 관의 이름 뭐라 부르냐면 발효관이라 하죠. 발효는 세포호흡 중에서 대표적인 무슨 호흡의 사례니? 무산소호흡의 사례죠. 왜 발효관이라 표현을 했냐면 이 관 안에서 특정 생명체를 집어넣어 놓고 그 생명체에 의한 무산소 호흡을 유도시키기 위해서 가장 많이 활용하는 시험관이기 때문입니다. 됐죠? 결국 효모를 이용한 세포호흡 실험은요, 유산소호흡과 무산소호흡 중에서 결국 무산소 호흡과 관련된 실험 내용이라는 걸 이 발효관을 가지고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이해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 끝에 막혀있는 부분 있죠? 이 막혀있는 부분을요, 맹관부랍니다. 이 맹자가 막혔다는 뜻이에요. 이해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 안에다가 내가 효모를 집어넣고 어, 세포호흡을 유도를 시킬 건데, 효모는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물속에 서식을 한다고 그랬죠? 그럼 이 안에다 뭘 채우니? 이런 식으로 물을 채우게 됩니다. 됐죠? 물을 채울 때요, 이 맹관부 부분에 기체가 전혀 존재하지 않도록 물을 가득 채워야 돼요. 이 끝에까지. 그럼 애들이 물어보는 게, 선생님, 여기는 물의 높이가 높고요, 여기는 물의 높이가 낮은데 그럼 얘가 이렇게 내려오지 않나? 이렇게 설명을 하는데 내려오지 않습니다. 됐죠? 압력차로 설명을 할 수 있는데 지금 우리는 그걸 알고자 하는 목적이 아니니까 이해되겠지, 그치?
자, 그 다음 이 안에다가 효모라는 생명체를 집어넣었고요. 그럼 효모로부터 세포호흡을 유도시키려면 세포호흡의 물질인 대표적인 포도당도 집어넣어줘야 되겠죠. 그렇죠? 자, 그 다음 이 실험은요, 여기 타이틀에 나와 있듯이 무산소 호흡을 유도시키기 위한 실험입니다. 그러면 여기를 뻥 뚫려 놓으면 되겠냐, 안 되겠지? 안 되겠지. 산소가 들어가서 어, 무산소 호흡이 아닌 산소 호흡이 유도가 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기를 틀어막기 위해서 손마개를 이렇게 막아 놓습니다. 됐죠? 애들이 또 물어보는 게 <laughs> 선생님, 손마개는 나름대로 공간이 있어서 기체가 왔다 갔다 하지 않을까요? 어, 또 물어보는데 이 손마개를 꽉 집어넣습니다. 이해 되겠죠? 고무마개 써도 되는데 굳이 손마개를 쓰죠. 됐죠? 자, 어찌됐든 이제 그렇다는 <laughs> 내용이 되는 거고요. 그럼 손마개의 역할은 외부 기체가 들어오는 걸 막아주기도 하고요. 내부에서 발생한 기체가 나가는 것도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됐죠? 더 핵심적인 내용은 이 손마개가 산소의 공급을 차단시켜 가지고요, 무산소 호흡을 유도시키기 위한 장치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우리가 실험 내용 들어가 보도록 하죠. 방금 발효관을요, 좀 더 보기 편하게 선생님이 이렇게 그림을 바꿨습니다. 됐죠? 그림처럼 파란색이 잘 보이나? <laughs> 파란색으로 물을 가득 채웠고요. 그 다음에 안에 효모, 그 다음에 세포호흡에 이용될 포도당 집어넣어줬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손마개를 틀어 막았습니다. 됐죠? 어, 그림이 잘 안 보이시면 여러분들 교재 삼십칠 쪽 내용 잘 보시면 됩니다. 됐죠? 그러면 효모 주변에 조그마한 덩어리 있지? 이 조그마한 덩어리들이 바로 포도당이 되겠습니다. 이해되겠지? 그러면 일단 산소의 공급은 중단된 상태이기 때문에 일단 효모는 세포호흡을 위해서 산소가 없는 무산소호흡 유도를 시키겠죠. 그러면 효모가 자신의 세포 안으로 포도당을 이런 식으로 끌어오겠죠. 됐죠? 그리고 무산소호흡을 유도시키겠습니다. 그럼 무산소호흡 결과물로 뭐가 만들어져요? 에탄올도 만들어지고 이산화탄소도 만들어지고, 여기다가는 표현하지 않았지만 에이티피도 만들어지고요. 뭐도 발생을 하니? 열에너지도 발생을 하게 되겠습니다. 됐죠? 일단 주목적은 에이티피를 만드는 건데 이 실험 과정에서는요, 중간산물의 종류를 우리가 확인하고자 하는 목적이기 때문에 중간산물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세모나게 표현된 게 에탄올이고요. 동그랗게 표현되는 게 이산화탄소입니다. 그럼 효모는 이 에탄올과 이산화탄소는 이용하지 못하니까 필요가 없어서 세포 밖으로 버리게 되겠죠. 참고로요, 이 에탄올은 물과 굉장히 친해서 물에 잘 녹아요. 수용성입니다. 그런데 이산화탄소는 물과 잘 친하지 않다 그랬어요. 얘는 상온에서 분명히 기체다. 아까 설명을 드렸고요. 그럼 이거를 버리게 되면요, 물속에 에탄올이 이렇게 녹아 들어가게 되고요. 그 다음 이산화탄소가 빠져나오게 되면은 이산화탄소 분자와 물 분자가 서로 친하지 않기 때문에 이산화탄소들끼리 뭉치고 물 분자를 사방으로 밀어내기 때문에 이 물속에서 이산화탄소라는 분자가 담겨있는 뭐가? 그렇지, 기포가 형성이 되게 되겠습니다. 됐죠?
그럼 이렇게 형성된 기포는요, 물보다 밀도가 낮죠. 그래서 얘가 서서히 위로 올라오게 됩니다. 그럼 기포가 올라오게 되면요, 올라가면 더 이상 올라갈 곳이 없죠. 맹관부에 다다르게 되면. 그럼 결과적으로 물 분자들 역시 밑으로 밀어내게 됩니다. 됐죠? 그러면 위쪽에 이산화탄소 분자들이 채워지면서 물을 밀어내면서 수면의 높이가 그림처럼 뭐하게 돼요? 내려오게 되겠죠. 그러면 포도당이 계속 분해가 되면 분해가 될수록 발생되는 이산화탄소량은 많아지게 될 것이고요. 그러면 수면의 높이는 더더욱 밑으로 내려오게 되겠습니다. 됐죠? 이걸 제가 H라 표현을 할게요. 이 H가 바로 수면의 높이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때 맹관부의 수면의 높이는 곧 발생한 이산화탄소의 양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발생한 이산화탄소는 그만큼 포도당이 뭐 됐기 때문이야? 분해가 됐기 때문이다라고 우리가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겠죠? 그 다음 좀 더 추가적으로요. 이산화탄소가 발생한 만큼 그만큼 포도당이 분해가 됐으니까 중간산물의 또 다른 종류인 에탄올의 생성량으로도 우리가 해석할 수 있겠죠. 이해되겠지? 자, 그러면 실제 정말로 이 안에 들어가 있는 분자가 정말 이산화탄소인지 아닌지를 확인을 해보고 싶단 말이야. 이산화탄소는 색깔을 띠지도 않고요. 냄새를 맡아도 <laughs> 냄새가 나지 않기 때문에 화학적으로 확인할 방법밖에 없죠. 그래서 아까 배경 지식에서 세워놨던 뭐가 있어? 그렇지, 수산화칼륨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안에다가요, 뭘 집어넣냐면 수산화칼륨을 집어넣게 되죠. 수산화칼륨이 들어가서 이 안이 수산화칼륨 수용액이 되자마자 뭐 한다 그러니? 이산화탄소를 기가 막히게 끌어온다 그랬죠. 거의 백 퍼센트 흡수해버린다 보시면 됩니다. 그럼 빠져나갔던 이산화탄소가 수산화칼륨으로 인해서 다시 물속으로 들어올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거고요. 그럼 여기에 이산화탄소의 분자량이 다시 줄어들겠죠. 그러면 수면의 높이가 다시 올라가게 됩니다. 이해되겠죠? 선생님, 이산화탄소가 줄어든다 그래서 물이 왜 올라갑니까? 라고 물어보게 되면 화학 선생님한테 가셔가지고 압력차에 의한 물질의 이동 여부를 한번 <laughs> 물어보십시오. 어쨌든 올라갑니다, 여러분들. 제가 거기까지 설명드리진 않을게요. 됐죠? 그래서 다시 이렇게 올라갔죠. 수산화 칼륨을 넣었더니 수면의 높이가 다시 올라갔다는 얘기는 뭘 뜻하는 거야? 아, 여기서 발생한 기체가, 그렇지, 바로 뭐라는 거? 이산화탄소라는 걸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거지. 이해되겠지? 다시 한번 수산화칼륨 수용액은요, 이산화탄소를 흡수를 시킨다는 걸 목적으로 한다라는 걸, 그래서 이산화탄소를 확인하는 목적으로 활용되는 시약품이다라고 우리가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 여러분들 교재 삼십칠 쪽에 나와 있는, 어, 마지막 그림 옆에 있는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큐 원 볼까요? 자, A의 기체 종류를 물어보고 있죠. 뭐야? 이산화탄소죠. 자, 수산화칼륨 첨가 시 수면의 높이 변화 어떻게 되겠니? 당연히 다시 올라갑니다. 자, 실험 후에 발효관 내부 온도 변화를 실험 전과 비교 설명해 보라 그랬습니다. 잘 보세요. 무산소 호흡 결과는 주 목적이 에이티피를 만드는 거고요. 모든 에너지를 에이티피에다가 실어낼 수는 없다 그랬죠. 그럼 일부는 뭘로 빠져나가요? 열에너지로 빠져나갑니다. 그러면 주변으로 계속 열이 발생을 하겠죠. 발생을 하면 여기 어, 발효관 내부의 온도는 다시 어떻게 되겠어? 그렇지, 올라갈 수밖에 없죠. 그럼 실험 전보다 실험 후에 온도는 증가하게 된다는 걸 여러분들이 잡아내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교재 여러분들 삼십팔 쪽 내용 보겠습니다. 자, 삼십팔 쪽의 실험 내용은요, 방금 설명했던 실험 내용을 살짝 변형시킨 실험 내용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세 개의 발효 시험관을 준비했습니다. 됐죠? 세 개의 발효관을 비교하면요, 똑같이 물 채웠고요, 똑같이 효모를 집어넣었는데 뭐가 다르니 그러면 여기는 아무것도 안 넣어줬죠. 효모 이외에는. 근데 여기는 세포 호흡을 위한 물질 포도당을 넣어줬고요. 여기는 설탕을 넣어줬습니다. 이해되겠죠? 아까 배경 지식에서도 설명드렸지만 효모가 직접적으로 세포호흡에 활용할 수 있는 물질은 바로 뭐다? 포도당이다. 그런데 설탕을 주면 어떻게 돼? 효모가 좋아해, 싫어해? 싫어한다고. 왜? 이 설탕을 물로 바꾼 다음에 포도당으로 바꾼 다음에 그때 세포호흡을 유도시켜야 되기 때문에 귀찮잖아. 됐지? 그래서 세포호흡에 대한 효율성은 뭐가 높다라는 거야? 포도당이 높다라는 걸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죠. 자, 어쨌든 실험을 해봅시다. 자, 똑같이 손마개를 전부 다 막아버렸기 때문에 아, 효모에 의한 무산소호흡을 유도시키기 위한 실험 과정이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잡아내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그러면 A 발효관 같은 경우는 세포호흡을 할 수 있는 물질이 전혀 없습니다. 그럼 효모 자체가 세포호흡을 못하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아무 반응도 없을 거고요. B하고 C만 바로 세포호흡 과정이 진행이 되겠습니다. 됐죠? 그래서 시간이 지났어요. 일 분이 경과가 됐습니다. 자, 일 분이 경과된 상황에서요, 맹관부의 기체의 부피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A는 전혀 변화가 없고요. 자, B 같은 경우는요, 수면의 높이가 이만큼 내려왔고요. C 같은 경우는 이만큼 내려왔습니다. 됐죠? 똑같은 시간이 흘렀지만 수면의 높이가요, B가 C보다 훨씬 더 많이 내려왔습니다. 왜? 이산화탄소량이 A보다 더 많이 발생을 했고요. 그만큼의 포도당을 같은 시간 동안에 많이 분해를 시켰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왜, 왜 같은 시간 동안에 포도당을 많이 분해를 못 시켰어요? 아까 말했잖아. 설탕을 뭐로 바꾼 다음에 포도당으로 바꾼 다음에 그때 세포호흡을 진행시켜야 되기 때문에 동일한 시간 동안에 포도당의 분해량은 B가 더 많을 수밖에 없는 이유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삼 분이 경과가 됐습니다. 그럼 포도당은 더 분해가 되겠죠? A는 특별한 변화가 없고요. 자, B 같은 경우는 수면의 높이가 더 많이 내려왔고요. C 같은 경우도 여기보다는 더 많이 내려왔지만 여기보다는 덜 내려왔죠. 역시 같은 시간당 포도당의 분해량은 B가 훨씬 더 많았구나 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이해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와 관련된 그래프를 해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삼십팔 쪽에 나와 있는 그래프는요, 이미 포도당을 넣어준 거, 설탕을 넣어준 거, 아무것도 넣지 않는 걸 직접 줬지만 저는 A, B, C로 이렇게 바꿔버렸죠. 제가 A, B, C를 제가 가나다 이렇게 바꿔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럼 이것과 이걸 매칭시켜라, 이런 문제가 출제가 될 수 있겠죠. 어찌됐든 저는 여기서 A, B, C 시험관을 그대로 매칭을 시켰습니다. 자, Y축을 보면요, 맹관부에 모인 기체의 부피고, 이 기체는 당연히 뭐라는 거 알고 있어야 돼? 이산화탄소라는 거 알고 있어야 되겠죠. 그렇죠? 그럼 A 같은 경우는 맹관부의 기체의 부피가 전혀 변화가 없죠. 아예 변화가 없다는 얘기는 세포호흡 자체가 아예 발생하지 않았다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특정 시간에요. 특정 시간에 B하고 C를 비교해보면 B가 C보다 훨씬 많은 양의 이산화탄소를 발생시키고 있죠. 대표적으로 일 분 경과 때를 비교해 보더라도 이놈이 훨씬 더 많은 양의 기체를 발생시키고 있다는 걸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이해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 시간에요. 이 시간에 여기다가 뭘 넣어줬니? 여기 나와 있지만 수산화 칼륨을 넣어 주었습니다. 수산화 칼륨 역할이 뭐라고? 빠져나갔다 이산화탄소를 다시 물속으로 끌어오는 역할을 한다 그랬죠? 그러면 이산화탄소량이 줄어드는 만큼 나중에 수면의 높이 다시 뭐해지겠니? 올라가겠죠. 그래서 부피가 다시 줄어드는 과정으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어려운 내용은 아니죠? 자, 그럼 큐 원 보겠습니다. 자, 맹관부 기체의 종류는 우리가 뭐라 대답하면 되니? 그렇죠. 이산화탄소다라고 우리가 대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큐 원처럼 말한 이유가 도대체 무엇이니? 즉, 이산화탄소임을 어떻게 확인했니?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뭘 넣어줬기 때문에 수산화칼륨 수용액을 넣어줬더니 기체, 기체의 부피가 줄어드는 걸 가지고 아, 이 기체의 종류가 이산화탄소였구나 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거죠. 됐죠? 자, 세 번째 보겠습니다. 자, 효모가 포도당과 설탕 중 세포호흡에 가장 효율적으로 이용하는 물질이 무엇이니? 그러면 당연히 뭐예요? 포도당입니다. 그거를 실험 결과하고도 연결시켜 가지고 여러분들이 설명할 수 있어야 되겠죠. 왜? 같은 시간 동안에 이산화탄소 발생량이 포도당을 넣어줬을 때가 훨씬 더 많이 발생을 했기 때문에 그만큼 세포호흡량이 더 많았구나. 그래서 효율성을 따지면 포도당이 훨씬 더 세포호흡을 위한 물질로 효율성이 높다. 이렇게 설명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큐 사 볼게요. 삼 분 경과 시점에서 에탄올의 농도가 가장 높은 발효관을 물어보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수면의 높이는 곧 이산화탄소의 발생량이고요. 그 말은 곧 포도당의 분해량이고요. 그 말은 곧 중간 산물의 양인 에탄올의 양으로도 보셔도 되겠습니다. 그럼 에탄올의 발생량 누가 더 많다는 얘기야? B가 더 많다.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죠. 그러면 B가 가장 많고요. 그 다음에 C 순이고요. A는 아예 발생하지 않았죠. 됐죠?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시면 되겠죠. 역시 관련된 실험에서요. 이번에 이공일오 개정교육과정이 되면서 새로운 실험 내용 하나가 더 추가됐습니다. 됐죠? 실험 과정만 살짝 더 복잡하게 나온 내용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발효관은 총 다섯 개를 준비를 했고요. 똑같이 효모를 집어넣어줬는데 앞에 실험과 마찬가지로 이걸 넣어줬냐 이걸 넣어줬느냐죠. 됐죠? 단 여기는 뭐라 넣어버렸냐면 그냥 물만 넣어줬냐 여기다가 뭘 섞었냐예요. <laughs> 이해되겠죠? A, B, C, D가 되겠습니다. 됐죠? 그러면 이 음료수에는요, 물 속에 다양한 어떤 물질들이 녹아 들어가 있을 거란 얘기고, 이 녹아 들어가 있는 물질들 중에서 효모가 이용할 수 있는 세포 호흡에 필요한 물질이 들어가 있을 수도 있다는 얘기죠. 이제 그걸 바탕으로 해서 이 내용을 해석을 해보는 겁니다. 그럼 이 첫 번째 발효관은요, 효모 주변에 세포 호흡에 활용할 수 있는 물질들이 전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아무 반응도 일어나지 않겠죠. 이, 삼, 사, 오를 보면요, 나름 뭐가 형성되고 있죠? 기체가 형성되고 있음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당연히 이 기체는요, 우리가 뭐임을 알고 있어야 돼? 이산화탄소임을 이미 머릿속에는 기억하고 가셔야 되는 겁니다. 되겠죠? 그럼 이, 삼, 사, 오 중에서요, 가장 많은 기체가 발생한 게 바로 뭐가 되는 거야? 이가 되겠죠. 됐죠? 그러면 그럼 이가 다른 발효관에 비해서 세포호흡량이 가장 많았구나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되겠죠? 그러면 이 음료수 속에 도대체 뭐가 들어갔느냐는 실험 조건에 따라서 다양하게 만들어 줄 수 있죠. 방금 문제처럼요. 여기는 포도당을 넣어줬고요. 여기는 설탕을 넣어줬고요. 여기는 갈락토스를 넣어줬고, 여기는 예를 들면 뭐 과당을 넣어줬다, 이렇게 표현도 할 수 있고요. 또는 어떻게 할 수도 있냐면 포도당이 똑같은 포도당을 넣어주고 포도당의 농도를 다르게 할 수도 있습니다. 됐죠? 예를 들면 여기는 똑같은 전체 십오 밀리리터인데 포도당의 농도가 예를 들면 구십 퍼센트고 얘는 포도당의 농도가 팔십 퍼센트고, 이런 식으로 해서 농도가 가장 많은 발효관이 무엇이니, 이런 식으로 문제가 출제가 될 수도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실험 내용이요, 간단해 보이지만 다양한 방법으로 조건을 달리해서 문제가 출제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됐죠? 그럼 첫 번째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험에 사용할 음료수는 탄산음료를 사용하지 않는다. 이유가 무엇이냐 그러면 탄산음료 같은 경우는 뭐가 들어가 있어요? 이산화탄소가 들어가 있죠. 여기에 실험 결과는요, 이산화탄소의 발생량을 확인해 보고 싶은 실험 내용이기 때문에 처음부터 이산화탄소가 들어가 있는 음료수를 사용해 버리면 그때 발생한 <laughs> 이산화탄소가 효모에 의한 세포호흡 결과로 만들어진 이산화탄소인지 기존에 들어가 있던 이산화탄소인지를 구분하기가 어렵죠. 그래서 실험의 결과에 대한 정확성을 높이기 위해서 이산화탄소가 들어가 있는 탄산음료를 사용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자, 이 번 볼까요? 자, 발생한 기체는 당연히 우리가 이산화탄소고요. 이 실험 내용을 좀 더 보강을 시키면 이산화탄소를 확인할 수 있는 실험 내용이 더 추가가 돼야 되겠죠. 즉, 수산화 칼륨을 집어넣었더니 발생한 기체가 다시 줄어들었다라는 조건이 더 추가가 돼야지만이 우리가 정확하게 이산화탄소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는요. 자, 기체 발생량이 다른 이유는 무엇인가 그러면 문제 조건을 보시면요, 이, 삼, 사, 오가 포도당의 농도를 전부 다 다르게 했다 그랬죠. 예를 들면 여기는 포도당이 백이 있고요. 여기는 뭐 예를 들면 포도당이 팔십이 있다. 이런 식으로 해서 해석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당연히 포도당의 농도, 즉 포도당의 양이 많은 곳이 세포호흡량이 가장 많이 발생을 하겠죠. 그럼 어디가? 이가 가장 많은 이산화탄소가 발생을 했기 때문에 포도당의 농도는 이가 가장 높고요. 자, 그 다음에 오가 높죠. 자, 그 다음 누가 높아요? 삼이 높고요. 그 다음 누가 높아요? 사가 높습니다. 됐죠? 일 같은 경우는 포도당 자체가 없기 때문에. 이해되겠죠? 그럼 기체 발생량이 다른 이유는 무엇이니? 그러면 포도당의 양에 따른 시간당 포도당의 분해량이 서로 다르기 때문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설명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들어가 보도록 하죠. 발생한 기체가 이산화탄소임을 확인하는 방법은 아까 말했듯이 뭘 집어넣어주면 돼요? 수산화칼륨 수용액을 집어넣어줘 봐서 발생한 기체가 다시 줄어드는지 줄어든지 않는지를 확인을 하게 되면 이 기체가 이산화탄소인지 아닌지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죠. 자, 여기까지 해서요, 효모와 관련된 세포호흡 실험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실험 내용 잘 정리하시고요. 저는 다음 강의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